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제 이제 벵갈루루 일정을 마지막으로 오늘은 델리에 도착을 해 있습니다. 어, 델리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이제 인도의 수도죠. 그래서 행정 수도이고, 저희가 길에서 오면서 인디안 게이트를 지나서 뭐 비제이피 청사도 지나고 하면서 굉장히 뭐 정부 청사도 좀 많은 어, 그런 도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오늘 일정은 저희가 이제 Zomato라고 하는 인도의 배달의 민족 같은 앱을 운영하고 있는 Zomato라는 기업을 만나러 갈 예정이고요. 어, Zomato를 만나서 저희가 좀 집중적으로 알아보고 싶은 점은, 저희가 좀 궁금한 점은 이제 인도가 아직은 도시화율이 많이 올라오지 않았는데 도시화율이 올라와야 이 배달 서비스라는 게 확장성을 좀 가질 수 있는 게 아닌지, 현재 침투율 수준에서 빠르게 침투율을 확장하려면 도시화율이 좀 더 선행되어야 하는 거 아닌지, 또 요즘 젊은 인구들이 늘어나면서 일 인 가구가 늘어나면서 정말로 배달 시장이 더 앞으로 더 커지고 있는지, 현재 소비 패턴은 어떤지, 그리고 여성 참여율이 인도가 굉장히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어요. 여성의 경제 참여율이 인도가 굉장히 좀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어서 여성의 경제 참여율 증가에 따른 이제 배달 시장의 성장에 대해서도 같이 좀 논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는 이제 멋진 Zomato 본사에 도착을 했고요. 구르가온이라고 하는 델리의 이제 외곽 지역에 있는 위성도시라고 할 수 있는 이제 판교 같은 어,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구르가온은 그래서 Electronic City, Electro City라고 해서 이 디엘에프가 이 구르가온을 대부분을 개발을 했거든요. 디엘에프라고 하는 부동산 개발사가. 그래서 오는데 표지판에도 전부 디엘에프 마크가 붙어 있고, 또 건물들도 전부 디엘에프 건물들이고, 상업용 시설부터 뭐 몰까지 다 디엘에프가 개발한 거를 저희가 좀 볼 수 있었고, 네, 미팅 되게 재미있었고, 제가 이제 한국에서는 배달앱을 많이 써봤고, 배달의 민족 같은 거, 그리고 미국에서도 배달을 정말 많이 시켜 먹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배달에는 상당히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인도 사람들은 원래 전통적으로 외식을 하는 문화가 아니래요. 그래서 뭐 저는 인도네시아에도 살았지만 인도네시아는 되게 외식을 하는 문화거든요. 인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집에서 이렇게 거하게 차려서 밥을 먹고, 점심에만 나와서 먹고, 저녁을 또 집에 가서 거하게 차려서 먹는, 이런 집에서 요리를 해서 먹는 문화가 굉장히 강하게 자리 잡아 있다고 해요. 집에서 먹는 문화에서 외식을 하는 문화로 전환이 되는 게 일단은 이 배달 서비스에서는 가장 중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어쨌든 외식을 하다가 외식을 하던 그 식당에서 배달을 시켜 먹는 건 되게 쉽지만, 그러니까 그 소비가 외식에서 배달로 이동하는 거는 쉽지만 집밥에서 외식으로 이동하는 것, 집밥에서 배달로 이동하는 건 아무래도 조금 거리가 있다 보니까 그 소비의 shift 차원에서 거리가 있다 보니까 일단 외식 문화가 먼저 발달되는 게 어, 인도의 배달 시장에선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Zomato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 등 배달 앱이지만 order frequency 같은 경우는 보면 한 유저당 일 년에 한 열한 번 정도를 시켜 먹는다고 해요. 인도 사람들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시켜 먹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전히 이제 이런 편리함 또는 외식 문화가 지속적으로 더 커지고 자리를 잡게 되면 이 order frequency가 올라오면서, 그러니까 더 자주 배달을 시켜 먹게 되면서 시장이 확 커질 수 있는 그런 growth room이 좀 많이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열한 번, 한 달에 한 번 시켜 먹던 사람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만 시켜 먹어도 한 달에 네 번이 되고, 그러면 order frequency가 네 배가 되는 거니까 그러면 시장도 네 배 성장한다는 이야기겠죠? 아무래도 집에서 요리를 하는 사람들은 엄마들이잖아요. 근데 인도도 여성 경제 참여율이 굉장히 빠르게 올라오고 있고 또 도시화율이 올라오면서 시골에서 이제 학교를 다니고 대학을 어, 도시에서 다닌 인도의 젊은 친구들이 혼자서 자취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밥을 자기가 직접 집에서 해먹기가 되게 불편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젊은 세대에서는 이 배달이라는 문화가 굉장히 강하게 자리 잡아 있다고 합니다. 인도도 마찬가지로. 근데 이 젊은 이 배달 문화가 이미 익숙해져 있는, 이미 생활화되어 있는 이런 젊은 인구가 앞으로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 가족들도 모두 배달을 시켜 먹는 그런 문화가 자연스럽게 자리 잡게 될 거고, 그럼 자연스럽게 배달한, 배달이나 외식을 하는 빈도수가 늘어나면서 이 시장이 굉장히 빠르게 커질 수 있겠구나. 거기다가 또 인도는 엄청난 인구 대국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도시화가 계속 진행이 되면서 그런 도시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거고, 도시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 내가 밥을 하는 시간보다 더 생산적인 활동에 내 시간을 쏟고 싶어하고 내 여가 시간을 보내고 싶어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밥을 하는 시간에 다른 것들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이런 배달 앱도 일종의 어, 생활의 질을 향상시켜 줄 수 있는 서비스라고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배달 시장에서만큼은 한국이랑 또 뉴욕을 따라올 수 있는 시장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어, 그런 측면에서 제가 뉴욕에서 겪었던 경험, 제가 미, 한국에서 겪었던 경험들을 또 인도 분들이랑 현재 인도 시점에 맞게 같이 어떤 부분들이 개선될 수 있고 또 어떤 시장이 아직까지 남아있는지 이런 대화들을 나누는 게 상당히 좀 재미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어, 정말로 저도 아, 인도의 배달 시장이 아직은 너무나 미미하고 작고 침투율이 낮아서 어, 현저히 많은 시장이, 현저히 큰 시장이 아직은 미래에 기다리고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여기는 이제 저희 Zomato 사무실 근처에 있는 DLF Mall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지금 잠깐 좀 들려봤고, 온 김에 그루가온 몰은 또 어떤 느낌인지, 또 그루가온이 중산층이 많은 지역이다 보니까 좀 궁금했거든요. 여기 몰은 어떻게 생겼는지, 안에 모습은 어떤지 한번 구경도 해보고 하려고 왔습니다. 이 그루가온이라는 동네가 어, 한인 분들이 되게 많이 사는 동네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오는데 삼성전자 사옥? 삼성전자 본사 건물도 보이더라고요. 기아 건물도 보이고. 그래서 한국 주재원 분들이 되게 많이 사는 지역이라고 해서 또 여기는 어떤 분위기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도라는 국가가 다른 국가 대비해서 더 매력적인 부분이 일단 첫 번째는 저희가 계속 인도 소비재 관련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엄청나게 수많은 인구를 가지고 있는 국가이고, 그리고 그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에 좀 주목을 해야 되는데, 그 안에서도 저희가 계속 말씀드렸던 첫 번째, 늘어나는 도시 인구에 저희는 집중하고 있고, 두 번째, 어, 여성들의 경제 참여율도 높아지고 있다는 점에 늘어나는 어, 일하는 여성 인구도 주목을 해봐야 되는 포인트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도시 인구가 많아지면서 자연스럽게 도시에서 핵가족이 늘어나고 일 인 가구가 늘어나고 하게 되면 이제 예전처럼 집에서 가족들이 다 같이 모여서 수많은 음식들을 차려놓고 이렇게 한 상에 모여 앉아가지고 식사를 하는 그런 문화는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을 거고, 그렇다면 외식 문화가 증가할 거고, 외식 문화가 증가하면 배달 문화가 증가할 거고, 간편 조리식품 같은 어, 시장들이 앞으로 더 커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이 배달 시장 그리고 외식 시장에 함께 노출되어 있는 기업이 바로 이 Zomato라는 기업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여성 경제 참여율이 높아지다 보면 엄마들이 예전만큼 음식을 하는데 시간을 더 많이 쏟을 수가 없고, 이렇게 멀리까지 나가서 장을 보거나 하는 등 그런 시간을 쓰기가 조금 어렵다 보니까 어, 당연하게도 장 보는 시간을 단축하고 음식하는 시간을 단축하려면 배달을 통해서 어, 건강하고 신선한 식재료를 굉장히 빠른 시간에 공급받을 수 있고, 그걸 통해서 집에서 간단하게라도 음식을 해 먹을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quick commerce, 그러니까 간편 장보기 서비스, 간편 장보기 앱 같은 것들이 되게 활성화가 많이 되겠죠. 인도 같은 경우에는 한번 장을 보려고 하면 아무래도 워낙 이제 그 토지 자체가 국토가 워낙 넓고 또 이 도심 지역은 지금 저희가 돌아다녀 보니까 차가 너무 막혀요. 그래서 십 분 가는 거리도 한 시간씩 차를 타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버려지는 시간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몇천 원의 배달비를 내고서라도 이런 퀵커머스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베드당 매출로 가장 비싼 병원인 맥스 하스피털이라는 병원 체인, 병원 그룹사를 만나러 갑니다. 이 병원은 이제 델리를 중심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병원이고요. 어, 이 병원의 특장점은 여러분들이 인도의 의료 서비스가 굉장히 낙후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인도에서 굉장히 최첨단 의료 기술을 도입해서 로봇 수술을 굉장히 잘하고 그리고 어, 심장 수술이나 폐수술 그리고 장기 이식 같은 굉장히 고난도 수술을 좀 중, 중점적으로 강점을 가지고 있는 최고의, 인도 최고의 병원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병원에 방문해서 기업 담당자분들과 미팅을 가지고 또 저희가 병원 투어도 어, 쭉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어디서 잘 볼 수 없는 영상이라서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오후에는 저희가 비에이치이엘이라고 하는 전력 장비 회사를 만나러 갑니다. 어, 저희가 아마 뭄바이에서 계속 인프라와 전력 인프라, 도로 인프라에 관련해서 계속 말씀을 드렸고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관련 기업을 소개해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어, 이번에는 비에이치이엘이라고 하는 전력 장비 회사를 만나러 갈 예정이고요. 저희가 뭄바이에도 있었고 벵갈루루에도 있었는데 인도에서 며칠 지내다 보니까 자꾸 전기가 나가요. <laughs> 갑자기 이렇게 백화점인데도 갑자기 매장에 전기가 확 나갔다가 다시 비상발전으로 착 들어오는 그런 현상들을 되게 자주 경험을 했었고 도심에서도 그리고 특히 되게 대형 몰에서도 그런 백화점에서도 발생한다는 거는 그만큼 좀 전력이 부족하다는 거를 되게 몸소 피부로 느낄 수 있었던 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인도는 앞으로 이런 전력 인프라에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될 거고 그 전력 인프라를 투자하는 과정에서 대장장이 역할을 하고 있는 이런 전력 장비 회사도 저희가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다라는 걸 좀 같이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내일은 그렇게 두 개 기업을 방문할 예정입니다.